네, 이번 시간에는 레더필로 이런 플리츠 가방을 떠볼 건데요. 제가 이 가방을 지금 여름부터 계속 들고 다니고 있는데 이렇게 몇 달 동안 계속 들고 다니고 있는데도 지금 너무나 이렇게 상태가 좋죠. 멀쩡하고 늘어나지도 않고 닳거나 보풀액이 생기는 부분도 전혀 없습니다. 아마 이게 레더필이라는 실의 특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실로 이런 플리츠백을 한번 떠볼 건데요. 지금 거의 이랑뜨기로 뜬 거고요. 해서 보면은 이런 입구가 이렇게 약간 오므라져 있기 때문에 특별히 자석이나 숄트레지 같은 건 필요하지 않는데 여러분이 필요하시다고 생각되시면 이 부분에다가 숄트레지 정도 하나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제가 준비물 소개해 드릴게요. 네, 준비물은 레더필 지금 요 두 벌, 와인색으로 두 벌 하고요. 그 다음에 통가죽 와펜 요런 걸 달아줘야지 또 디테일이 살아나기 때문에요. 요런 통가죽 와펜, 그 다음에 바늘은 9호 바늘, 9호 모사용 9호 바늘, 돗바늘, 가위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네, 뜨는 방법은 일단 시작코를 72코를 떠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랑뜨기, 전부 이랑뜨기인데요. 일단 첫 단은 짧은뜨기 6개, 그 다음에 긴뜨기 27개, 짧은뜨기 6개, 그 다음에 긴뜨기 27개, 다시 짧은뜨기 6개. 이렇게 이랑뜨기로 왔다 갔다 하면서 떠주시면 돼요. 총 26단을 뜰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시면서 요 수대로 짧은뜨기와 긴뜨기, 짧은뜨기, 긴뜨기, 짧은뜨기를 요 개수대로만 그대로 계속 떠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생각보다 굉장히 쉬워요. 이 뜨개 방법이 뜨는 방법도 쉽고 그 다음에 마무리하는 방법도 쉽습니다. 그리고 실을 끊을 필요 없이 그냥 한 번에 계속 뜨는 거예요. 그러니까 끊지도 않고 연결도 하지 않고, 그리고 이 실 한 개를 가지고 계속 뜨는 겁니다. 그래서 마무리도 굉장히 깨끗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초보분들이라도 이대로만 뜨시면 굉장히 결과물이 완성도가 높아지니까 한번 잘 따라와 주세요. 자, 그러면 한번 시작코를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72코 사슬뜨기를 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원을 이렇게 잡아주시고 여기다 바늘을 넣고 이렇게 매듭을 하나 잡아주시고 난 다음에 72코를 떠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저는 지금 72코를 다 떴는데요. 이거는 코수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세면서 표시를 해주도록 할게요. 짧은뜨기 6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까지 짧은뜨기. 그 다음에 긴뜨기를 27개 한다 그랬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여기까지 27. 그 다음에 짧은뜨기가 또 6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 다음에 다시 27개. 자, 여기까지 긴뜨기. 그 다음에 나머지가 6개만 맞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렇게 처음에는 코를 한번 표시를 해주고 하시는 게 편해요. 코수도 한번 확인할 겸 이렇게 표시링으로 이렇게 표시해 주시면 그러면 더 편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짧은뜨기 6개를 할 거예요. 기둥뜨기 하나, 그 다음에 짧은뜨기, 그 다음에 한길 긴뜨기. 자, 한길 긴뜨기는 아니, 긴뜨기, 한길 긴뜨기가 아니라 긴뜨기요. 실을 한번 감아서 네, 여기까지 긴뜨기 해주시면 돼요. 긴뜨기 하는 방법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긴뜨기는 이렇게 실을 한번 감아서 여기 코에다 집어넣고 이렇게 나달코가 있을 때 윗코에만 한 겹만 걸리면 돼요. 이렇게 가져와서 빼기.
자, 이렇게 끝까지 한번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긴뜨기를 27개를 떴고요. 여기 짧은뜨기 6코, 긴뜨기 27코, 그 다음에 다시 짧은뜨기 6코. 그리고 다시 긴뜨기를 27개를 해주시면 됩니다. 짧은뜨기 6개 했으니까 긴뜨기 다시 27개 걸어서 사슬의 밑 가닥만 가지고 이렇게 표시링을 달고 해주시면은 코를 다시 셀 필요가 없어서 좀 편하게 하실 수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계속. 자, 저는 27개 긴뜨기를 다 떴고요. 마지막으로 짧은뜨기 6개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떠주시면은 지금 보시면은 짧은뜨기 했던 데만 이렇게 좁아져 있어요. 여기는 긴뜨기, 여기 짧은 부분은, 여기 좁은 부분은 짧은뜨기, 여기 긴뜨기, 그 다음에 여기 다시 짧은뜨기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요 편물을 돌려서 똑같이 떠주시면 되는데 주의하실 게 이랑뜨기로 뜨셔야 돼요. 이랑뜨기는 이렇게 코가 있을 때 이렇게 보면 이렇게 나달 모양의 코가 있을 때 요 나달 모양의 코가 있을 때 요 뒤에 것만 걸어서 뜨는 걸 이랑뜨기라고 하거든요. 여기 뒤에 코에 걸어서 이렇게 뒤에 코에다가 찔러 걸어서 뜨는 겁니다. 자, 기둥코 하나 떠주시고 짧은뜨기 또 6개. 이제부터는 헷갈릴 게 없어요. 밑에 코 보면서 하시면 되니까 짧은뜨기 했던 데는 짧은뜨기, 긴뜨기 했던 데는 긴뜨기, 이렇게 계속 반복해 주시면 돼요.
자, 저는 지금 두 단을 뜨고 왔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여기 좁아지는 부분이 가방을 이렇게 접었을 때 밑부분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접어서 밑부분이 넓으면 좀 퍼지는 느낌이 있어서 지금 밑부분을 좁게 하고 요 입구 부분도 좁게 하기 위해서 지금 여기 중간하고 입구 부분 양쪽을 지금 짧은뜨기 6코를 지금 뜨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방식대로 계속 떠주시면 돼요. 지금 3단째도 또 그대로 이랑뜨기거든요. 그래서 편물을 이렇게 기둥코를 하나 떠주시고 편물을 돌리세요. 그리고 항상 기둥코 뜨시고 편물을 돌리실 때는 같은 방향으로 돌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돌려주시고 다시 이랑뜨기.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것도 밑에 표시되어 있기 때문에 보이세요? 지금 보시면은 짧은뜨기는 여기 걸린 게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하나 둘이지만 한길긴뜨기는 하나 둘 세 개예요. 헷갈리시면 요걸 보고 뜨세요. 하나 둘, 이건 짧은뜨기, 하나 둘 셋, 이건 긴뜨기. 이렇게 계속 이랑뜨기. 이랑뜨기는 여기 뒷코에다가만 걸어서 가져오는 것. 계속 이렇게 뜨다 보면은 이렇게 지그재그 모양이 나오거든요. 지금 이렇게 모서리가 생기죠? 이쪽에도 생기고 이쪽에도 생기고 이렇게 이런 효과를 주기 위해서 지금 이랑뜨기를 계속 뜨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금 세 단째인데 26단을 뜨고 돌아오세요. 그러면 이제 핸들하고 옆에 연결하면 끝입니다. 아주 쉬워요. 네, 그러면 26단까지 뜨고 돌아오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26단을 다 뜨고 왔고요. 여러분 한번 검토해 보실 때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렇게 볼록볼록 튀어나온 게 있잖아요. 그래서 요걸 세시면 돼요. 지금 이게 26단이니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요렇게 13개가 나오면, 요렇게 플리츠 모양이 13개가 나오면은 총 26단을 뜬 겁니다. 그래서 이제 핸들을 떠줄 건데요. 핸들은 그러니까 연결을 해서 먼저 핸들을 떠주시면 돼요. 자, 요렇게 수직으로 지그재그로 넘어간 면이 이쪽 면이 앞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반을 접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반을 접어주시고 그 다음에 핸들을 떠주시면 돼요. 자, 편물을 이렇게 반을 접으셔갖고 지금 이쪽 코에서 끝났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겹쳐놓고 지금 보시면은 이 옆면에 이 코랑 이 코를 연결해 주시는 거예요. 자, 빼뜨기로 연결. 여기다가 바늘을 찔러 놓고 빼뜨기로 이렇게 연결을 해주세요. 그 다음에 85코를 떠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저는 지금 85코를 다 뜨고 왔고요. 더 핸들을 길게 하실 분들은 한 90코 정도 하셔도 돼요. 아니면 나는 짧은 게 좋다 하시면 한 80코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쪽을 보면 지금 여기 꼬리실이 있는데 요 꼬리실을 한번 정리를 해주고 연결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실이 짧을 경우에는 이렇게 바늘을 먼저 통과시키시고 그 다음에 돗바늘에다가 실을 껴서 이렇게 잡아당겨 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놓은 상태에서 이쪽은 짧은뜨기로 연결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쪽 이렇게 일단 실을 안으로 넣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사슬이 꼬이지 않도록 잘 펴서 이쪽으로 잘 펴가지고 이쪽도 맞은편 이렇게 가닥을 두 개씩 이렇게 잡아주세요. 이렇게 잡아주시고 이렇게 가져오시면 됩니다. 그러면 일단 이렇게 핸들이 연결이 됐고요. 지금 이쪽 면은 계속 짧은뜨기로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 빼뜨기로 이렇게 핸들을 연결했고요. 그 다음에 짧은뜨기를 해야 되니까 일단 기둥코 하나 세워주시고, 그리고 옆면부터 계속 이렇게 한 코에 한 개씩 짧은뜨기로 연결. 네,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돼요. 자, 여기 한 코, 뒤에 한 코, 이렇게. 이게 총 72코였으니까 36코, 빼뜨기 한번 이쪽에서 빼뜨기로 한 코 썼으니까 한 35코 정도가 나오면 맞거든요. 근데 한두 코 정도는 틀려도 상관없으니까 그냥 편안하게 그냥 연결하세요. 자, 지금 짧은뜨기로 여기 끝까지 연결하고 돌아오겠습니다. 자, 저는 지금 여기서부터 짧은뜨기로 쭉 연결했고요. 마지막에 이렇게 두 코. 자, 이렇게 이쪽을 짧은뜨기를 하시고 그 다음에 편물을 돌려서 이 핸드백 바디서부터 쭉 빼뜨기로 여기까지 올라가시면 돼요. 자, 이쪽으로 편물을 돌려서 첫 번째 코는 그냥 넘어가고요. 그 두 번째 코부터 이렇게 빼뜨기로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빼뜨기를 여기 끝까지 해주시면 돼요. 자, 마지막 빼뜨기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요 핸들은 요 코산 부분에 짧은뜨기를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서부터 코산 부분에 짧은뜨기를 한번 해주시면 되는데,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서 저는 좀 탄탄하게 하기 위해서 여기서 한 번 더 빼뜨기를 해줬어요. 자, 끝에 빼뜨기 한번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는 짧은뜨기를 할 건데 기둥콜 세우지 않으셔도 돼요. 그냥 짧은뜨기 해주시면 돼요. 왜냐하면 여기가 약간 움푹 패여 있기 때문에 굳이 안 해주셔도 되니까. 첫 코가 조금 빡빡하거든요. 힘 받는 부분이라서 그래서 이렇게 돗바늘로 조금 당겨줘 주시고 여기서 짧은뜨기.
이렇게. 그러니까 코산에다 하는 이유는 이렇게 해야지 핸들 밑에 면이 안쪽으로 들어가는 핸들 안쪽 면이 더 예쁘게 코가 정리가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코산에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짧은뜨기를. 자, 짧은뜨기를 코산에다 하면 이렇게 돌렸을 때 여기 핸들 안쪽 면이 이렇게 깨끗하게 이렇게 나달 모양으로 일렬로 예쁘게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코산에다가 짧은뜨기. 빼뜨기로 마무리해 주는 게 아닐 때는 항상 코산에다가 핸들 부분은 짧은뜨기 해주는 게 마무리가 깔끔하게 돼요. 자, 이런 식으로 계속 짧은뜨기를 85코를 이쪽까지 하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까지 코산에 짧은뜨기, 이렇게 짧은뜨기 해주시고요. 지금 이쪽 여기 첫 번째 코, 여기는 지금 사슬코가 온전히 보이거든요. 여기가 맨 마지막 코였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이제 짧은뜨기를 해주시면 돼요. 지금 여기까지 짧은뜨기를 해가지고 쭉 왔기 때문에 이쪽에서는 기둥코를 굳이 올려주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아까 핸들 연결했던 곳에 한 번 더 이렇게 짧은뜨기로 연결을 해주시고요. 한 코에 한 개씩 이렇게 짧은뜨기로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코에 한 개씩 이렇게. 자, 이렇게 연결됐죠? 지금 짧은뜨기로 여기 맨 끝까지 연결하고 오세요. 자, 이쪽도 마지막 코.
자, 짧은뜨기 끝까지 해주시고요. 그리고 편물을 돌려서 빼뜨기. 이제 빼뜨기를 여기서부터 핸들 한 바퀴를 전체를 다 돌려서 여기서 마무리를 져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또 빼뜨기, 첫 번째 코는 그냥 지나가고 그 다음서부터 빼뜨기. 그러니까 이게 가방이 지금 긴뜨기랑 짧은뜨기, 빼뜨기 요렇게만 하실 수 있으면 얼마든지 뜨는 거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좀 완성도 있고 디테일 있는 그런 가방을 만드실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빼뜨기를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빼뜨기를 해서 여기 핸들도 빼뜨기를 한번 쭉 해서 여기서 마무리 져주시면 됩니다. 저는 빼뜨기를 여기까지 하고 그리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자, 이제 몸통 부분은 빼뜨기로 거의 다 왔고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그냥 이제 핸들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핸들도 그냥 끝까지 빼뜨기를 해주시면 돼요. 한 번 더. 그러니까 핸들은 짧은뜨기 한 단, 빼뜨기 한 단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실을 한 번도 끊지 않고 한 번에 다 뜨실 수가 있어요. 실을 끊어서 처음 시작하는 부분이 다른 부분으로 간다든가 해가지고 끊고 연결하고 할 필요 없거든요. 그래서 뜨기가 정말 쉬운 거죠. 그래서 초보자분들도 충분히 따라서 뜨실 수가 있어요. 자, 저는 여기 핸들 여기 끝까지 빼뜨기를 하고 마무리하는 거 알려드리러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자, 핸들 빼뜨기로 다 마무리를 했고요. 여기 핸들 마지막 부분 빼뜨기, 그 다음에 여기 몸통 부분에서 한 번 더 빼뜨기를 해주세요. 이렇게 빼뜨기를 하시고 실을 잘라주시고 빼주시고 마무리만 해주시면 돼요. 자, 실을 요 다음 코 이쪽에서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가져오시고 이 실을 이렇게 가져오신 다음에 이걸 안쪽으로 넣어주세요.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주시고, 아까 요거는 꼬리실, 처음 시작했던 꼬리실입니다. 그리고 한 번 더 뒤로 가서 매듭으로 자, 이렇게 해주시고 이렇게 잘라주시면 자, 다 끝입니다. 그러니까 아까 보셨듯이 이쪽 부분은 짧은뜨기를 했고 여기 몸통 부분도 긴뜨기, 그 다음에 여기 밑에 부분은 짧은뜨기. 그렇기 때문에 가방이 만들면 여기 입구가 좁아지고 다시 밑부분이 좁아지는 그런 형태의 가방을 만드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들고 다니시다 보면 지금보다는 조금 더 소프트해지거든요. 그리고 핸들도 더 이렇게 꼬불꼬불한 것들이 좀 이렇게 힘을 받아서 늘어나기 때문에 핸들도 더 이렇게 직선으로 깔끔하게 정리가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지금 요 가죽 와펜을 여기 가운데다가 이렇게 봉제 방법으로 꿰매 주시면 됩니다. 위치 잡으셔가지고. 그래서 이 가죽 라벨이 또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여기다 솔트레지 입구에다가 달아서 여밈 장치로 사용해 주셔도 돼요. 그때는 여기다 솔트레지를 달아주시면 라벨은 이렇게 밑부분에다가 이렇게 달아주셔도 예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저는 여기서 이번 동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